안녕. 한라산.
한라산
한라산 가보자고. 저희는 지금 다섯 시 삼십팔 분 어, 관음사로 출발합니다. 우리 수민, 수민 언니가 성판악으로 갔다 관음사로 내려오는 코스를 예약했는데 여기서 설명 들었는데 완전 힘든 코스라고 하셔서 어제 급하게 바꿨습니다. 하나, 둘, 셋, 가보자고!
내가 이거 좋아하는 노래야.
관음사 주차장 도착했습니다.
이거 맞아?
네, 맞아요. 준비하고 여섯 시에는 올라가 봅시다. 아, 보여주고 싶어. 아, 등산화 밀렸어요. <laughs> 아, 산 밑에 오니까 좀 춥네.
가나, 나 신발 제대로 묶은 건지 모르겠어.
발등 쪽을 세게 묶을 수가 없는데?
그니까.
된 것 같아. 이 정도로 대충 묶고 가지 뭐. 올라가다가 불편하다 싶으면 다시 묶으면 되지 않을까요?
응.
아니 근데 언니 발등 쪽을 도대체 어떻게 세게 묶어? 안 당겨지는데?
나도 그렇게 세게는 못했는데. 아니, 운동화 신발끈 땡기듯이 땡겨봐.
안 당겨져요, 신발끈이. 근데 세게의 기준이 우리가 배구화 신는 것처럼 너무 세게 묶이지가 않을 것 같아. 신발 자체가 딱딱해서. 아, 됐어. 완벽해. 언니 경량 내 것도 입었어요?
응. 저?
다시, 다시 주면 안 돼요? <laughs>
알겠어. 아씨, 나 추운데.
죄다 뺏기.
아씨.
아, 다리가 너무 추운데?
아, 아직 밑이라 그래. 좀 걸어 올라가다 보고 하면 괜찮을 거야.
그래서 그냥, 그냥 언니 우선 입고 가요, 그러면.
너 안 춥겠어?
시작하면 괜찮을 것 같긴 해.
그래? 아니, 너무 세게 안 묶여지는데?
여섯 시 반까지는 어둡다 그랬나? 삼십 분용 사천 원.
여섯 시 사십 분까지.
또 올라가면 몰라요. 이렇게 하는 건가? 이게 맞나? 됐다, 됐다. 야!
아이씨.
오, 완벽해.
야!
내가 아주 날쌘 다람쥐 마냥 열심히 올라가 보도록.
니가 날쌘 다람쥐면 뭐 하냐고.
하? 언니 우리 썸네일.
아, 나 안 낄래.
최가은님 이쪽으로 오세요.
언니 가로로 찍어야지 진짜. 어.
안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짜증나. 찍어둬도 난리야.
여자. 여섯 시 사 분 등산 시작.
시작.
이제 뜹니다. 여섯 시 이십사 분. 언니 빨리 와요. 빨리 오라고요.
너 미칠 것 같아.
<laughs> 왜요?
앞으로 몇 시간 더 가야 되는데.
왜 지금 천천히 가고 있는데? 해발 칠백 미터. 여섯 시 삼십일 분. 녹초가 된 수민.
이거 몇 초 아니야.
장비 정리하고 다시 시-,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한 지 삼십 분 만에 십 분 동안 쉬기. <laughs>
쉬는 거 아니잖아.
그쵸?
정비하는 거잖아.
수민 언니 정비 시간.
우리가 너무 처음에 얼레벌레 출발했어.
그건 맞긴 해.
우리 막 등산 스틱도 안 맞추고.
헤헤헤. 이제 중간에 진짜 멈추기 없기 우선.
어. 진짜 죽을 것 같을 때만 멈추자.
언니만 죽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내가 한 세 번은 참아볼게.
알겠어요. 세 번 찾고 날 불러요.
세 번 참아보고 안 될 것 같으면 널 부를게.
오케이. 우리 위치. <laughs> 한참. 사.
다섯 시간 남았다. 팔 점 칠 킬로미터.
오케이, 가봅시다.
야, 아직 어려운 데 가지도 않았다. 야, 어떡하냐?
아니야, 할만해요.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
그럼 가다가 열렸는지 안 열렸는지 한번 확인하자.
아, 오케이. 아니, 출발하기 전에 어, 백록담 못 들어간다고 예보?
기상악화.
기상 악화 그렇게 알림이 와가지고 삼각봉까지밖에 못 간다는 거예요. 희망을 걸고 그냥 올라가 봅니다. 무조건 백록담을 보고야 말겠어. <laughs> 할 수 있습니다. 나약하지 않습니다. 나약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알겠습니까? 대답하십시오. <laughs>
후회돼.
아니야 언니, 벌써부터 그런 이야기를. 우리 열심히 가봅시다 언니. 천천히 가도 끝까지 가봅시다. 현재 위치 일곱 시 칠 분. 지옥의 계단. 현 위치 일곱 시 십사 분. 출발한 지 팔십삼 분째. 언니 녹초
이거 들어줄래?
맛있어.
나 땀나는 것 봐.
나도.
현재 시각 일곱 시 삼십칠 분.
백록담.
어쩐다! 완전 잘 보이는데?
그니까.
갈 수 있는 거야?
집 보고 있어. 어어.
갈 수 있대요?
어.
어, 예!
전성원영.
우리 열심히 올라가 봅시다. 백록담 보러. 해발 천구십 미터 오니까 눈이 보이네요. 눈. 예쁜 눈. <laughs> 해발 천이백 미터. 현재 시각 일곱 시 오십삼 분. 이제 다 눈으로 쌓였어요. 와, 브이. <laughs> 해니치 개미등 시간 여덟 시.
아, 휴지 줄까?
아니요, 괜찮아요. 아이젠 끼고 가겠습니다. 아이젠 끼는 법. 앞을 찾고 끼웁니다. 당깁니다. 으, 또 끼웁니다. 완성. 그리고 고정을 시킵니다. 완성했습니다. 오!
초코바 하나 먹자.
좋아요. 지금 김밥 까먹으면 이따 먹고 싶겠지?
응.
<laughs> 토핑 먹을까 에너지바 먹을까?
에너지바.
헷? 에너지바가 얼었는데? <laughs> 삼각봉까지 한 삼십 분이면 가겠는데?
그니까. 우리 속도면.
추울 거, 아니 더울 것 같긴 한데 올라가다가 잠깐만 쉬어도, 잠깐만 진짜 걷, 걷는 것만 멈춰도 갑자기 추워가지고.
추워.
<laughs> 보여줘요. 얘 누구예요?
앤톤.
<laughs> 앤톤 젤리.
성찬이도 있어.
난 성찬이가 제일 잘생긴 것 같아.
야, 일 리터를 벌써 다 먹었어?
<laughs> 안녕하세요. 물 먹는 하마의 마입니다. <laughs> 앞으로 한 오십 분 걸린다는데 삼각봉이 저희는 한 삼십 분 정도면 갈 것 같습니다.
아니, 오십 분 안 걸리지.
삼십오 분 가서 귤 먹고 <laughs> 화장실 갔다가 올라가면 될 듯. 와, 확실히 아이젠 끼니까 언니 완전 편해.
어, 훨씬 좋다.
그냥 아무데나 밟아도 돼.
응.
삼각봉 대피소. 이 대피소 오는데 얼마나 걸렸지 언니? 우리 한 십오 분에 출발했거든요. 여덟 시? 여덟 시 사십이 분. 삼십 분도 안 걸렸네? 지금 백록담 훤히 보인다고 합니다. 걱정 많이 했는데 못 올라갈까봐. 와, 천혜향 냄새 장난 아니다.
맛있다니까?
프로틴. 아, 추워.
춥다 생각하면 더 추운 거야.
응?
춥다 생각하면 더 추운 거라고.
아, 따뜻하다.
응.
등산할 때도 아이엠 프로틴.
야, 가은아.
응?
이게 좀 머리가 흔들리긴 했는데 좀 분위기 있게 나오지 않았어?
네. 바람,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아니 이게 얼음물은 무슨 <laughs> 따뜻한 물을 챙겨왔어야 했어.
나 하려고 먹기 까기 진짜 힘든데 맛은 있다.
천혜향이요?
어.
천혜향이랑 초콜릿이랑 같이 먹으면 천혜향 초콜릿 아니야?
야, 따로 먹어.
그럼 너무 거지 같나?
왜?
거의 뭔가 사람들 지나가면 눈치 보여.
아, 춥다 이제 슬슬.
화장실 갔다 올게요.
응.
언니 안 가요?
응.
응? 뭐야, 왜 안 눌려? 어, 설마 고장난 거야? 진짜 뻥이라고 해라.
빵.
아, 왜, 왜, 왜 안 되는 거야?
빵.
짐 하나만 열심히 한라산까지 들고 올라왔네. 갑자기 우울핑해졌어.
가볼까?
짐이 왜 이렇게 없어졌지?
오빠 이제 가자. 먹었으니까.
<laughs> 우리 삼각봉이랑 사진 찍으면 안 돼요?
어.
저희 이제 출발해서 가는데 정상까지 묵언수행하고 가기로 했어요.
그랬어?
<laughs> 우리 빨리 올라가야 되니까.
나 노래 부르고 싶어.
아!
나는 알코올 프리 내 취해.
얼마나 걸리죠 여기서부터?
한 시간?
어, 언니 삼각봉 짱 가까워.
아, 셀카, 아, 셀카 말고 사진 한 장 박아야겠다.
음...
그럼 우리는 한, 우리는 한 시간이면 가겠다.
여기서부터 한 시간 사십 분.
한 시간 십 분?
아, 과연. 언니 지금 몇 시예요?
아홉 시 이 분.
어, 갑자기 운동이 끝났나요? 어, 어! 잘못 눌렀어.
끝난 게 아니야.
잘못 눌렀어.
바로 누르면 이어서 돼.
하이킹 바로?
어.
다시.
안 돼?
아니, 아니야. 다시 시작됐어. 아, 열받네, 진짜. <laughs> 아, 다시 시작됐어. 아, 어제 아홉 시 이 분 지금. 어. 와, 근데.
무야호. 하나, 둘, 셋. 무야호.
무야호! 이야. 바람.
뭐야.
어, 흔들다리였네? 흔들, 흔들, 흔들. 흔들, 흔들. 아, 바람 왜 이렇게 불어? 아, 한라산. 여기 어디야, 그러면? 아, 몰라. 이 정도 왔대요. 지금 시간 아홉 시 반.
어, 프로틴 한번 먹어.
아니, 여기 계단이 진짜 레전드야.
그니까.
와, 이만큼 올라온다, 계단을. 하, 그래도 한 여기서 한 이, 삼십 분? 일 킬로미터 올라오는데 삼십 분 걸린다고요? 이십 분? 삼십 분 올라가면 끝나겠다.
우리가 이 킬로미터 페이스가 삼, 이십, 일 킬로미터 페이스 이십 분이야.
언니, 여기 완전 예쁘다. 음. <laughs> 우리 아까 처음 텐션이 좀 다르긴 하다. 와, 와, 장난 아니다.
무야호.
하나, 둘, 셋.
무야호.
무야호.
이렇게 해야 돼. 호 이렇게.
언니 빨리 가요. 삼십 분 화이팅!
야, 가보자고.
삼십 분만, 진짜 삼십 분만 쉬지 말고 가봅시다. 끝까지. 오케이?
야.
Let's go, let's go. 내가 봤을 때 저 위에는 지금 괜찮을 것 같아. 아까 거기는 돌이랑 어, 흙이 많아가지고 음, 계단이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
어, 여긴 계단이어서.
날씨 너무 좋은데?
그니까.
오, 바람 부니까 추워 또. 씨. 가자.
아, 다시 또 가보자.
관음사에서 올라왔어요.
아.
아, 얼음길 많아요.
아니,
네. 네. 언니, 언니, 언니! 언니 나왔어! 와, 지린다, 지린다.
언니 완전 환하게 보여요. 아, 손 시려우니까 장갑 좀 끼고 먹어야겠어.
됐어. 괜찮다. 아, 근데 이거 뜯고 뭐 하려면.
아, 할 수 있어요. 우여곡절에 하벤쿡.
진짜.
아니, 뜯고 먹어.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아, 숟가락 있네.
모르는데요? 있어요?
어, 안에 들어있나 봐.
다행이다.
나 왜 안 돼?
물을 좀 많이 넣은 거 맞아요? 맞지? 난 이만큼이 남았는데 근데 그만큼 넣었는데.
뭐가 문제인데? 오!
되는데 되는데 되는데. <laughs>
<laughs>
아, 겁나 웃겨.
안 다쳐, 안 다쳐!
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나 김밥이 짜보였는데?
하고. 음.
맛있어요?
음.
또랑 게스트하우스에서 주신 김밥. 음, 맛있어.
김밥 맛있지? 어. 양념이 완전 잘 돼 있어.
음, 여기 이거 옆에 있으니까 따뜻해.
맞아, 너 춥잖아. 나도 춥긴 해.
응, 음, 나 여기 앞에 나. 따뜻해.
나 신청해놨어.
거기 알려줘요.
한라산 국립공원.
공장, 공장 인수?
응, 나 밥 먹으러 해놓을 거야.
응. 어. 이걸 꺼내서 먹는 거예요? 음, 꺼내서.
이거를?
응, 꺼내서.
아, 뜨거워!
화상 조심이라고 써있는데 너무 늦게 말했다. <laughs> 아, 이거 내 핫팩. 어, 언니 이거 맛있어 보여. 언니는 짬뽕 밥이네.
아, 아, 따뜻해. 야, 가은아, 미쳤다.
응? 짜잔. 이거 알죠? 따라따따따 따라따따 이거 뭔지 알지? 원래 빨리 올라오긴 했나 보다.
<laughs> 우리 몇 명을 제낀 거야. 쉬지도 못하고.
음.
오, 맛있어.
싱거운데?
완전 맛있는데?
그래?
잘 섞었어? 소스가 이렇게 잘 비벼줘야지.
아니요? 아, 소스 비벼야 돼?
음. 아, 진짜 맛있어.
젓가락으로 먹네.
이수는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
음.
맛있지?
아, 존맛탱이다. 너무 맛있는데요?
잘 골랐지?
음. 어, 내려갈 때 빨가요.
응.
우리는 올라올 때는 빨리 오긴 했지만 <laughs> 쉬엄쉬엄 와서 네 시간이었죠.
쉬엄쉬엄 만든데도 네 시간이 안 걸렸을걸?
네 시간 걸렸어요. 딱 여섯 시에 시작했으니까. 우리 처음에 뻘짓 타고
처음에 뻘짓해가지고 오래 걸린 거지. <laughs> 맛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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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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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짬뽕 국물 눈에 들어갔어. 튀었어. 우와, 따가워갖고.
안 죽어. 눈물 한 방 흘리면 괜찮아져.
괜찮았어요. 이게 무슨 대화야?
티들의 대화.
<laughs> 아무렇지 않아.
어. 그, 힘든데, 막 두 번 다시 못 올 만한 이런 건 아니야.
아니, 난 또 오고 싶은데? 난 날 좋을 때 한 번 더 오고 싶어. 얇은, 얇게 입고.
음.
지금 몇 시예요?
열 시 반 아니야?
열한 시 좀 안 됐네. 사진 찍은 거 마음에 들어요?
완전.
오케이.
둘 다. 아, 저거 백록담 찍는 거 진짜 웃겼네.
어떻게 찍은 거야? <laughs> 너 어떻게 찍었어? 에, 출입금지, 출입금지? 출입금지 안 나오게, 안 나오게 찍는다 해놓고 갑자기 백록담에 물도 안 보이게 사진을 찍어가지고 뭘 찍은 거예요? 내려갈 땐 좀 따뜻하지 않을까?
응.
시간도 이제. 근데 올라오는 것보다 길은 더 길어요. 평탄하게.
몇 킬로인데?
구 점 몇 킬로 아니었나?
그런가?
근데 원래 하산이 더 힘든 거 알죠? 나 내려갈 때 갑자기 급격히 느려지는 거 알지?
우리 둘 다 무릎이 안 좋아서 그래. 무릎 보호대 끼고 내려갈까?
응. 그러려고 들고 왔잖아요. 야, 근데 우리 언니 진짜 얼레벌레 와서 얼레벌레 올라와가지고.
얼레벌레 저거 백록담도 다 보고.
<laughs> 아니 근데 너무 맑아.
어, 진짜 웃겨.
기, 기상청에서 안 좋다 그래가지고 다 취소했다는데 우리는 날씨가 안 좋은지도 몰랐어.
그니까. <laughs> 우리, 우리 근데 얼레벌레 취소 안 한 게 오히려 좋아됐잖아.
응.
아, 손 시려워. 이렇게 넣고 있어봐.
응?
손 시려면 이렇게 넣고 있어봐. <laughs> 따뜻하지?
다 먹었다. 와, 너무 배불러. 이거 양 엄청 많다.
응.
밥도 들어서. 선의 양은요? 이거 하나 먹고 가야겠다. 사진 더 안 찍을 거죠?
응.
응. 이거 하나 먹고 내려가요 그냥. 빨리 내려가서 마사지를 체크인 먼저 할까?
체크인을 먼저 하고 씻고 마사지를 받고 고기 먹으러 가자.
좋아요. 좋아요. 그러고 다시 쉬면 되니까 뭐.
응.
반사신경 미쳤다.
이게 바로 엄마 배구 선수다 이거.
어, 폼 미쳤다.
하산 핫팩.
초콜릿 하나 줄까?
귀엽죠?
아, 손 시려. 무릎 안에.
아, 무릎 안에 차고. <laughs> 아, 아, 도롱공사 양말. 근데 이거 나도 페퍼때. 페퍼때 바지 푸마 양말. 근데 나 이것도 페퍼때 바지고 이거 도궁 옷이고 야 안에 다 땀복도 도궁 땀복이잖아. 와, 진짜 좋다. 와, 진짜 쩡이. 와, 아, 바람 쩔어. <laughs> 빨리 내려가자. 언니 몇 시에요 지금? 열두 시 십이 분? 십일 분. 열두 시 십일 분 진달래 대피소에서 출발. 여기는 속밭 대피소. 지금 한 시 팔 분. 우리의 목표는 두 시까지 내려가기. 원래 여기서 한 시간 이십 분 더 걸린다고 하는데 지금 여기서 오 분만 쉬고 진짜 쉬지 않고 내려가 봐요. 오케이? 여섯 시 십육 분. 아니, 아, 아, 잘못 말했어. 한 시 십칠 분. <laughs> 속밭 휴게소, 휴게소? 대피소. <laughs> 정신줄 이름. 무야호.
허리 아파, 무릎 아파, 발 아파, 발목 아파.
찡찡금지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드디어 끝.
아, 너무 힘들어.
여덟 시간 장정의 끝. 이야, 끝이다. 아!
아, 아.
우리 쉰 것까지 해서 한 여덟 시간 딱 걸렸다.
아, 애플워치 나갔어.
봐봐요. 나갔어요?
어.
와, 여덟 시간. 와, 장난 아니다. 여기서 인증서를 받으면 언니 번호, 인증번호 삼오 이오 구육구삼.
삼오이오 이오 구육구삼.
이야.
끝난 거야? 안 나오는데?
저 빨간불 뜨는데 뭐?
이게 거- 나온 건가? 아, 나왔네. 짜잔. 스탬프 투어? 이런 거 찍어볼까? 여기다가?
왜 찍어?
이거.
왜?
그냥.
이거 한라산 국립공원?
응.
오, 귀엽다.
그니까. 찍을래요?
어떻게 찍지?
뒷, 뒷면? 앞면?
이거 귀엽다. 여기다 찍을래. 이렇게?
응. 응?
네.
안 묻혔네, 언니가. 안 나와?
자, 이렇게 나오는 건가 봐. 한다, 그냥.
왜?
난 귀엽네.
귀엽네. 짜잔. 등반 완료.